분상제 기부채납 재초환으로 삥 뜯긴 조합원도 역차별. 평생 노력만 하다 강남 꿈만 꾸는 달부동산 단속반은 존나 불만. 15년 무주택 아니 평생을 무주택이지만 지지리도 운 없는 복 없는 형은 분노. 부동산의 부자도 몰라 아무것도 안 하는 불인에게 헛된 희망 고문. 다 상대적 박탈감만 느끼는 30억 로또 청약. 이거야말로 적폐 불로소득 아냐? 형들 나야 달부동산 단속반. 반포 래미안트리니원 일반 분양에 대해 나 새끼가 왜 한마디 언급도 없었을까? 이 새끼 청약 있던 거 몰랐나? 이런 생각하는 형 있어? 맨날 청약 안 해야 된다 지랄하면서 왜 청약하지 말라고 개뻘소리 안 할까? 이런 의심한 형들 없지? 응, 아무도 안 물어보고 궁금해하지도 않는 것 같아. 그냥 그 이유 내가 시부릴게. 우선 바쁜 형들을 위해 개뻘소리 전에 결론부터 말하면 로또 청약 존나 이 병신 같은 시스템 없애야 해. 왜냐고? 먼저 분양가 상한제 시행한 새끼들도 선의로 했겠지. 그런데 30억 안전마진 사태가 발생했잖아. 이 정도 사이즈는 반대로 역차별이야. 10억 안전마진. 그래도 15년 무주택자 4인 가족 구성 69점 만점 통장이라. 머리는 이해 안 되어도 올바름의 가슴으로 이해했어. 20억 안전마진. 5인 가족 74점 만점 통장. 머리도 올바름의 가슴도 이해 안 되지만 선의 취지로 수긍했어. 30억 안전마진. 분양가 20억대 신혼부부 특공? 시발 이건 예수 부처가 봐도 존나 선 넘었잖아 아냐. 신혼부부 20억대 현금 부자들을 위해, 우리보다 현금 더 많은 부자들을 위해 우리가 특별히 패스트트랙 만들어 대접해야 하는 존재인 거야? 시발 나도 20억 현금이 뭐야, 2억도 없어. 사실 2천만 원도 없다. 족같네 이거. 딱 짚어 신혼부부 이야기했지만 그냥 전부가 족같아. 로또 청약 전부가 족같다고. 이 병신 같은 청약제도 로또 청약 자체를 없애야 해. 아니 로또 청약 분상제는 남겨 그냥 해도 돼. 그러나 분상제 이익을 일반 분양자 청약자들에게 몰빵 몰아주면 안 된다고. 뭔 소리야? 분상제 왜 만들었어? 서민들에게 저렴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주고 싶어서? 선의 취지는 그렇겠지. 사실 우리 모두 다 알잖아. 강남 부자들 새끼들이 돈 더 버는 것이 꼴 보기 싫으니까 만든 거. 재건축하면 부자 되는 것 같으니까 더 부자 되는 거 막고 싶어서 배 아파서 분상제 만들고 재초환 만든 거 아니라 당당히 말할 수 있어? 강남 재건축 존나 빡세지. 분양가 상한제로 앞에서 한번 뜯고, 재건축 중에는 임대주택 공공기업 기부채납 등으로 두 번 뜯고, 재건축 끝나면 재건축 추가 이익 환수로 세 번 뜯는데도 멍청한 강남 부자 새끼들은 그래도 꾸역꾸역 재건축한단 말이야. 신기하지? 주공 5단지는 임대 한강뷰도 준대. 40억 재건축 왜 사 바보야? 임대 받으면 되는데 존나 강남 부자들 멍청하지? 아니 우리나라 40억 자산가들이 호구로만 보여. 삥 뜯어도 악인이라 낙인 찍혀서 찍소리 못하고 삥 뜯기는 모습이 통쾌하지? 아니 저 사람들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야. 우습게 보지마 형. 악인도 아니며 차가운 자본가야. 손익 계산 때려보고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으니까 아직 남는 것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이 말을 반대로 해석하면 뭐다? 이 시기 넘기면 지금 3단계 삥으로는 재건축 못한다는 의미야. 70년 80년대 시공 기술로 족같이 지은 집이니까 몸테크 못하겠어 3단 삥에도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재건축 줄 서 있으니 공공기여 자금 마르지 않는 셈 같지. 아냐 재건축 없으면 부자 삥도 끝나. 이제 무한 강남 부자들이 재건축으로 공급하는 공공기업 기부채납 삥도 끝나가. 아니 급격히 마르는 샘물에 이 돈 누가 보면 눈먼 이 돈을 반포 잠실 대치동 재건축 기꺼이 삥 뜯겨가며 재건축하면서 나오는 분상제 이익을 분양가 상한제 때려 조합원들 이익을 제한하고 뺏은 다음 그 이익을 누구한테 준다? 무주택자 또는 신혼부부 장애인 군인 중소기업 부모봉양 다자녀 등등에게 몰아주는 거야.
아니 곧 고갈될 공공자금이 될 수도 있는 돈을 개인에 몰아준다고 얼마씩? 30억씩. 즉 재건축의 진짜 승자. 강남 재건축의 진짜 이익 보는 승자는 일반 분양 당첨자들인 거야. 이들은 조합원처럼 시간을 갈아 넣지도 않았고 몸테크도 하지 않았으며 몇십억으로 조합원 지위를 사지도 않았고 재산세, 종부세 추가 분담금의 재건축 개발 과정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하나도 부담하지 않고 통장 하나로 트리니원 같은 경우 30억 안전마진을 땡기는 거야. 왜? 부자들 더 부자 되는 걸 막겠다는 제도 하나로 부자들이라 일컬어지는 몇십 년 노력하고 대대로 집 하나 지킨 사람들을 그 집이 비싸질 것이라는 이유로 악인으로 낙인 찍고는 그 이익을 뺏는 걸 당연시하여 얻은 이익을 아름답게 쓰는 것이 아닌 불특정 대중에게 로또처럼 30억씩 몰아주고 있다고. 세금 내고 인생 갈아 넣는 고통으로 노력한 자산 1억. 간신히 강남 재건축 아파트 하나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역차별 아냐? 시발 이거 문제 있지 않아? 부자들은 광화문 시위하지 않으니 역차별해도 된다 생각하지? 인터넷에 부동산이 불로소득이라고 존나 떠드는 새끼들이 개발 이익을 얼굴도 모르고 서류 검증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30억씩 손에 쥐어주고 있는데 왜 불만들이 없어? 하다 못해 개인정보가 중국 공공재인 마당에 로또 청약 당첨자 신상 9시 뉴스에 발표해서 주변 지인 이웃들에게 진짜 신혼부부인지 다자녀인지 부양가족 맞는지 교차 검증하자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제는 30억 싸움이야 형. 공정성 검증해야 하는 단계라고 정신 차려 시발. 외압으로 한두 채 뒤로 빼는지 확인하자니까. 편법 불법 통장인지 센터 까야 된다니까. 형 30억 있어? 우리 없잖아. 30억을 몰아줘도 되는 사람인지 검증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존나 삐뚤어진 거야? 설마 외압으로 뒤로 빼진 않겠지? 막 정치인 자녀 내정해놓고 뺑뺑이 돌리지 않겠지? 나만 이런 생각하는 거지? 응, 달단속반 나 새끼만 쓰레기 끝. 강남만 분양가 상한제. 시작은 몇 억 싸게 집 살 수 있게 하자는 제도 좋다 말야. 근데 지금은 강남은 분상제로 로또 청약. 분상제 아닌 분당이 분양가 26억. 강남 분양가보다 더 비싸 시발. 집 강남에 있다는 죄로 3단 빙에 내 자산 깎아서 청약통장 딸깍 청약자들에게 몰아줘야 하는 게 맞는 걸까? 분당 26억 이 사람들은 분상제 왜 안해서 반포랑 분양가가 같은 건데? 분당도 부천 아냐? 강남 로또 청약 분양가 상한제로 인한 시세와 30억 차이 난다면 이 제도 문제가 있는 거다 형. 솔까 존나 배 아파하니 평생을 강남 진입하기 위해 내 인생 갈아 넣어도 실패했는데 누구는 딸깍 클릭 한 번으로 강남 입성이 가능한 거였어? 30억 아니 3억을 평생 못 모으는 사람이 존나 많은데 신혼부부라는 이유로 30억 이익을 몰아줘야 한다고? 강남 부자들 거 뺏은 거니 괜찮아? 그 뺏어서 준 신혼부부가 강남 부자가 되어 강남 아닌 사람들 차별하는 사람이 될 텐데도? 몇십 년 노력해서 사는 사람보다 빠른 패스트트랙으로 우리의 노력을 바보로 만드는데 이게 맞는 거야? 시발 나만 불만 있어? 나만 유주택자로 청약도 안 되고 결혼 빨리 해 신혼특공 어림없고 사는 것이 빡세서 외동자녀로 다자녀도 아니고 자영업자라 중소기업도 아니며 부모님 돌아가셔서 봉양부모도 없는 호로자식인 달단속반. 또 나 새끼만 강남 청약 못해서 빡쳐 있는 거냐고? 아니잖아. 왜 개발이익을 뺏어서 개인에게 몰빵해주냐고 이 말이야 내 말은. 25억 현금 동원할 수 있는 신혼부부 중소기업 다자녀 어찌되었던 이런 사람들. 아니 이런 분들이 특별공급 패스트트랙이 필요했던 사람들일까? 진짜 패스트트랙이 필요한 사람들은 서울 25평 아파트 분양가 7억 8억 공급을 원하지 않을까? 이들이 50억 아파트 20억 분양을 원했을까? 시작은 비록 몇억 차이였지만 30억 로또가 발생했다면 이제 바꿔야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왜? 분양가상한제를 없애자고? 시발 그렇게 되면 반란 일어난다. 시민들이 국회의원 사냥할지도 몰라. 네팔 총리 장관 국회의원 시위대한테 축방 터지는 건 뉴스 봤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교양 있어 이런 일 안 생길 것 같아? 이성에 끈 놓는 건 한순간이야. 그래 그냥 냅둬 분양가상한제 그냥 냅둬 뭐가 어렵겠어. 30억 40억 50억 100억이 마진이 생기든 냅두라고. 그 대신 이 이익을 개인에 몰빵하지 말자니까 일개 개인의 부를 축적하지 말고 좀 더 인류애적인 건설적인 방향으로 균등하게 사용하자니까. 주인 없는 돈인데 반대할 사람이 어딨어? 30억 줬다가 뺏으면 문제 생기지만 30억 주기 전에 건설적으로 사용하자니까 뭔 소린지 알겠어? 즉 트리니원 같은 경우 25억 분양가에 30억 마진 55억이다. 그냥 55억에 분양하자고. 아니 미분양 나면 예전처럼 강남 용산에 모델하우스 짓고 팔라고 해. 그리고는 정부나 서울시 LH는 25억 이상의 금액 30억에 대해 국가가 징수하자고. 한 채당 30억 징수하면 강남 재건축 한 사업장에서 몇백억 또는 천 단위 나오는 잉여자금, 개인에게 몰빵해줄 이익을 공공자금을 우리 아름답게 건설적으로 인류에 듬뿍 담아 쓰자니까. 달단속반 나 새끼 절대 강남 로또 청약 기회 없어 이러는 거 맞아. 시발 배 아파 뒤지겠다 형. 어쨌든 취약 계층 LH 공공임대 공급을 하든 그 돈 모아서 서울 땅을 사서 임대주택을 짓든 또는 서울 임대아파트 오래된 것들 그 돈으로 용적률 올려 재건축해서 신규 주택 공급을 하든 강북이나 외곽지 공공재개발 자금 지원을 해. 슬럼화 막고 강남 편중 현상 막던가 지연시키던가. 왜 돈이 없다고 공공기업 복지자금 줄이면서 몇 천억이 되는 돈을 개인에게 몰아주고 처자빠졌냐고. 강남 삥 뜯을 때는 분상제 재초환 종부세. 전 세계 지구에 없는 법도 만드는 새끼들이. 이럴 때는 침묵해요 존나 내로남불 새끼들. 왜 무주택자는 약자니까? 아니 그 무주택자가 30억씩 몰빵에 가져간다고 센터까지도 않고 누군지도 몰라. 다음은 무주택자 형 차례 같아. 아니라니까 형도 아냐. 시발 몇 번을 쳐 말해 정신 차려 형. 부자가 비싼 집 사고 우린 그 돈으로 복지가 필요한 사람들 도와주면 누가 불만을 갖냐고. 그럼 강남 노력해서 들어가는 사람 욕할 것도 없고 로또 요행만 바라는 사람 없을 테고 그들이 비싼 집 샀다 해서 그 돈이 아래로 흐르고 있다면 누가 욕하냐고. 이게 낙수 효과 아냐? 분명 낙수 내릴 수 있는데 지금 30억 몰아주는 로또 잘못된 거 맞잖아 아냐? 나 설까 민주정부에서 20억 30억 로또 나온다는 거 모르고 있던 것도 아니고 개정할 줄 알았다 개편할 줄 알았다고 그냥 냅두네. 법이 안 되면 분양 지연시켜서라도 법 개정하고 내놓을 줄 알았어. 일말의 희망으로 다르겠지란 생각했는데 아냐. 민주국힘 똑같아 시발. 이건 로또 30억 당첨된 사람을 제외한 분상제 공공기업 기부채납 재초환으로 삥 뜯긴 조합원도 역차별. 평생 노력만 하다 강남 꿈만 꾸는 달부동산 단속반은 존나 불만. 15년 무주택 아니 평생을 무주택이지만 지지리도 운 없는 복 없는 형은 분노. 부동산의 부자도 몰라 아무것도 안 하는 불인이에게 헛된 희망고문. 다 상대적 박탈감만 느끼는 30억 로또 청약. 이거야말로 적폐 불로소득 아냐? 분양가 10억이 넘는 주택을 현금 동원할 수 있는 사람들은 결코 우리가 보호해서 패스트트랙에 올려줄 필요 없는 사람들인 거야. 그 패스트트랙도 바닥에서 허리까지 가야 모두가 만족하는 패스트트랙인 거지. 바닥에서 머리끝까지 가는 패스트트랙은 설계가 잘못된 거라고 시발 나만 이런 생각해? 자, 이야기가 길어져서 결론이 뭐지 싶지? 응, 분상제해. 그리고 수익 강남 재개발 사업지 하나당 몇백억이고 이제 천 단위 될 거야. 그 돈 개인에게 돌돌이 추첨으로 몰아주지 말고 그 돈으로 주거 약자 취약 계층 사람들에게 쓰라고. 강남 살고 싶으면 그만한 가치와 노력 쓴 사람들이 살게 해도 돼. 노력하고 세금 내잖아. 불로소득 아니라고.
평생 노력도 하지 않고 세금도 안 내고 로또 청약을 위해 소득 낮추며 부동산 욕하는 사람들이 로또 당첨으로 노력하고 치열하게 살아온 사람들보다 더욱 빠르게 패스트트랙 만들어주는 것이 오히려 역차별인 거야. 12년 공부해서 서울대 간 애들에게 네 점수 나눠서 7등급 나눠주라는 거라니까 형. 로또 청약 잘못된 이 제도 없애야 젊은 사람들도 부의 사다리 계단을 이용해. 청약이 잘못되거나 분상제의 잘못이 아냐. 로또 청약이라는 상대적 박탈감과 부의 몰빵이 문제라는 거야. OECD 평균 존나 좋아하는데 어느 나라가 무주택자 버티면 추첨해서 부자 것 빼서 30억 몰아줘. 시발 이런 건 왜 OECD 평균 안 하냐? 개새끼들. 대한민국 건국 이후 부의 사다리. 근로소득으로 월세, 전세, 빌라, 아파트 중급지, 상급지, 최상급지 계단을 이용해 부를 축적해서 올라간 사람들이 강남 부자인데 누구는 깔딱 클릭질 추첨으로 저 계단을 패스한다고? 근데 저 중에 전세를 없애고 있네. 월세 다음 사다리 끊고 있는데 왜 말을 못해 병신이야? 어쨌든 계속 이렇게 30억 로또 서울 시민만을 위한 청약이 있다면 누가 계단을 이용하냐고. 엘리베이터 최상층까지 한방인데 그렇게 그 최상층 한방 기다리다 나이 들어 인생 계획 틀어진 사람들 많아. 안전마진이 5억도 안 될 때부터 이런 사람들 양산되는데 30억 이제 40억 50억 로또 청약 나올 텐데 내가 지금 20대면 절대 집 안 사. 인생 한방 아냐? 이런 생각도 하면 안 된다. 좆된다 젊은이들. 결론. 30억 로또 청약 당첨자 센터 까자니까 끝. 부자들에게 자본 약탈 이것도 말도 안 되지만 너그럽게 인정하고 이 약탈 자본을 무주택자 한 명당 30억 몰빵 이게 잘못되었다 나만 느껴. 그 어렵게 강남 재건축 몇 개 없는데 거기서 뺏은 돈으로 아름답게 건설적으로 공공을 위해 쓰이지는 못할 망정. 개인에게 준다 공표하고 또 그 개인은 내가 될지 모르는 행운을 쫓아 무주택 몇십 년을 태우는 삶이 당첨 안 된다면 어떻게 되고 또 누가 책임지는 거야? 강남 10년 동안 이런 행운 몇 명이나 받았어? 성공하는 사람보다 실패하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이 강남 로또 청약 대기야. 차라리 한 명에게 30억 몰빵보다는 30억씩 모은 몇백억을 강북이나 경기도 슬럼화되는 것을 막는 자금으로 쓸 수 있다고. 하다못해 저 분상제 삥 뜯는 돈으로 강북이나 경기도 북부 업무지구 100층짜리 빌딩 하나 지어줘봐. 의정부쯤에 하나 지어보자니까. 노도강 비하 단어가 부촌의 상징이 될지 누가 알아? 제발 시발 족같은 강남 부자들 삥 뜯은 돈 병신처럼 개인에 몰아주지 말고 55억 분양하고 25억 분상제 이상 되는 돈 30억씩 정부가 처먹어 균형 발전하자니까. 내가 존나 배알이 꼴려서 지랄하는 거야. 맞아 형 족같다고. 결론. 로또 청약에 배알 꼴린 달단속반 끝. 은 웃자는 개소리고. 다시 결론. 로또 청약 대신 공공기여 충분히 잘 알 수 있잖아. 한 번 더 믿어본다. 제대로 해라 제발.